그래도
진주 할매 올해 연세 어떻게 되시지? 할매.
먼저 말했잖아. 또 해.
아니 올해 해가 지났잖아. 거의 75?
여섯.
에? 76 됐다고?
76. 예.
아니 작년에 75이었고 그러면 자 그러면 76에 저 할머니 요즘에도 주말마다 와요?
여섯, 다섯이고 올해는 76. 예.
응?
가끔 빠질 때도 있거든.
가끔 어떨 때만 인간하면은 그럼 1년에 몇 번 와?
엔간하면 다 와. 몰라요. 안 가서 내가 이 집 온 게 219번인가 왔어.
걔 저기 저 219번? 저 어디 아프신 건 없죠?
예.
아프신 건 없고 잠깐만 있어봐. 저기 유튜브가 저 내 구독자가 내가 그 사이에 많이 늘었어. 저기 28명에서 지금은 600명이야, 600명.
아이고요. 돈 벌이네.
아니, <laughs> 돈 안 돼.
<laughs> 돈을 좀 벌려.
가만있어 보자. 어?
돈을 좀 벌려.
돈을 버리는 게 아니고 돈을 안 벌려. 자, 가만있어 봐. 나도 나와야지, 나도.
예.
나오나? 우리 할머니가 이제 이야기 해봐. 내리고. 저기 할머니가 76 됐는데 <laughs> 우리가 언제부터 만났지?
여섯. 아이고, 오래됐지. 몇 년 됐지요.
아, 그게 한 70 됐을 때부터 만났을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기 등산을 이렇게 하시니까 뭐가 좋아요?
다리도 아직 안 아프지?
다리도 안 아프고,
지금은 튼튼하지?
다리도 튼튼하고, 근육도 많나?
그렇지, 그렇지. 근육, 예.
근육도 있고, <laughs> 그리고 저기 늙지도 않고, 아니 얼굴이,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얼굴이 와 그래 박소 일사던데.
아니 작년에도 똑같았거든.
오늘도 그 소리 들었어. 예.
어디 뭐 저 붕 같은 거 안 하나? 화장품 안 발라?
껐다. 물이 내 화장이라.
화장품도 안 바르고 선크림 이런 거.
안 바르죠. 아니, 안 발라.
선크림도 안 바른다고.
그런 거 못 발라요.
아, 그런데도 이렇게 피부가 좋네.
몰라요. 좋은가. 나는 모르는데 사람들이 오늘도 그러더라고.
아, 응. 요새 드시는 거는 뭐 드셔? 반찬.
아, 반찬.
요새 더워가지고 뭐 먹을 게 없지.
반찬 뭐 그냥 맨날 먹는 거기지 뭐. 김치, 된장,
김치, 된장, 또, 콩나물 <laughs> 집에 똑같다.
뭐 콩나물
저기, 호박잎,
그런 것만 먹고 살아. 그럼 호박잎 된장 쪄가지고 싸먹으면 그게 최고 맛있고.
또 깻잎, 또 저 고구마 줄기, 또 뭐 있나?
깻잎 맞아. 그렇지, 그렇지.
요새 그 또 호박, 단호박, 그거 찌가지고, 그거 맛있지, 그거.
호박. 아, 그럼요. 예,
요새 감자.
감자 죽도끼리 먹고 호박 갖고.
아, 호박아 죽고 기름 붓고.
예, 그렇죠.
요새 단호박이 쪄가 먹으니까 나도 먹는데 맛있더라고.
예.
그리고 저기 감자 있잖아. 감자 쪄가지고 먹는 거. 감자 쪄가 먹고. 요새 고구마도 넣으나?
고구마 나오대요. 고구마 맛이 들었더라 벌써.
고구마도 하고. 벌써?
어.
그래가지고 저 76이니까 4년만 있으면은 이제 80 된다, 그제? 80
그때까지 댕길란가 모르겠다.
다니겠지?
댕길라고 생각하지 이제 생각은.
90 하고 100살까지 다니셔야지.
<laughs> 그럼 좋지.
<laughs>
그럼 좋지.
100살까지 다니셔야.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저 80, 90까지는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꾸준하게 다니.
그래 댕기 봅시다.
그리고 요, 뭐, 짐은 무거워요, 가벼워요?
안 무거워 하나는.
안 무거워?
예, 안 무거워. 무거우면 못.
뭐 가져다녀?
아침에 물하고 아침에 주먹밥 차에 오다가 먹고 또 올라오다 커피 하나 타 먹고 빵하고 같이 먹고 그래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 아무것도 안 먹어 이제 지금은.
물하고, 빵하고 커피하고. 이제,
지금은 이제 집에 가서 저녁밥 먹어야지.
이제 안 먹어? 아니, 그러니까, 출발해서 먹은 게 뭐예요? 그러니까 주먹밥 하나, 아침밥, 아, 차에서 아침밥 하나, 또,
아침밥 차에. 또 저 노타리 산장부에 와가지고 이제 커피 하나 타가지고
예, 예. 커피도 가지고 다니세요?
예, 커피 하나 타가지고 빵하고 먹고.
커피 하나, 빵하고 먹고, 빵은 무슨 빵? 그냥 슈퍼에서 파는 거?
걸음걸음.
보름달 이런 거?
보름달인가 뭔 달인가 몰라.
<laughs> 그거 먹고, 물은 보통 얼마 가지고 다니세요? 물?
물은 오다가 받는 데도 있고 한 병 작은 거.
그것만 해도 돼요?
그걸 가지고 오다 먹고 또 오다가 또 거기서 받고 또 저 뭐시고 전항삼에서 또 먹고.
저 법계사 있는데 그거 받고, 천왕생. 그 물 안 나올 때도 있는데,
그건 안 나올 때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한 명 받아가면 모자라면 너한테 얻어먹기도 하고 그래.
그러면 천왕봉에서는 얼마 있다가 내려와요?
천왕봉에는 오래 못 있지요.
왜?
내려오는 게 급해서 지금 빨리 가야 돼.
<laughs> 이거 우리 할머니 모처럼 이제 내도 이제 아파가지고 올해 처음 만났는데 인터뷰 해가지고 올해 처음이죠, 올해.
처음이라요. 아니 낀데.
올해? 아니 내가 그래서 나이를 헷갈렸잖아. 75인가 76인가 헷갈려. 그러니까 75에 두 번 만났고 76에는 처음 만났다니까.
그랬구나. 처음이라요.
그러니까 또 가을에 단풍 이쁘게 들 때 또 만나가지고 인터뷰 또 하자고.
예, 예, 그럽시다.
예?
예, 예.
그냥 건강하니까 보기 좋고 만날 때마다 인터뷰 한 번씩 하자고. 왜?
아, <laughs>
아, 저기 우리 저기 유튜브 구독자들이 할머니 건강하신가 궁금하대.
진짜
궁금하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건강합니다.
이거 보고 해야지, 이거.
예, 다음에 또 만납시다.
아, 우리 지리산 천왕봉 76세에도 올라올 수 있습니다.
올라올 수 있어요.
이 할머니 닮아가지고, 진주 할머니 닮아가지고 좀 배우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최고 90살까지 다니실 겁니다.
예, 진주 할매입니다.
진짜. <laughs> 아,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들이 되게 좋아한다니까.
예, 이제 갈게. 예, 그래요.
팬이야, 팬.
응, 응.
할머니 팬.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근데 어디 갔거나. 빨리 가야지.
살살 조심해서.
자기는 자기.
나는 저 장터목에서 자요.
아, 예.
그래가지고 우리 할머니, 아, 자, 빠빠이.
빨리 가세요.
<laughs> 지금 6분 찍었거든. 아유, 많이 찍었.
아이고, 그렇게 많이 찍었어요.
6분이나 찍었어. 아, 이거 많이 찍었어. 그래가지고 내가 또 올려놓을 테니까 와서 교회 친구들한테 인터뷰 했다고,
아, 또 볼게요.
제목이 76살 진주 할매 천왕봉 매주 온다 이렇게 내가 해놓을게. <laughs> 예. 아따. <laughs> 아이고, 우리 할매 저 인터뷰하기 힘들다. 아이고. 그래도 했어, 잘. <laughs> 만날 때마다 인터뷰를 해야 돼. 아이고. 이게 다 기록이거든. 기록을 해놔야 돼. 자, 70, 나오나? 76살 최고령 우리 진주 할매 아직도 건강한 걸 보니까 보기 좋아요. 그래가지고 저기 76, 80, 90까지도 다니실 것 같아. <laughs> 아이고야. 우리 하여튼 등산하고 건강 되찾으세요. 감사합니다.